안녕하세요. 오늘은 신기한 거를 소개해 볼 건데요. 잠깐만요. 어디 갔었지? 어디 있지? 어디 갔지? 아, 어디 갔지? 아빠, 아빠, 나 여기 그 커버로 어? 커버로.
못 봤는데.
없어. 한 개가 없어. 한 개가 없는데? 이렇게 가지고 나갔나? 아, 뭐야, 왜 여기 있어? 가지고 왔습니다. 오. 첫 번째. 아시겠죠? 이 정도면 아셔야 될 것 같아요. 정답은 부메랑. 오. 오. 이렇게 날려갖고 갖고 오는 건데요. 왜 안 돌아?
찾았어?
아. 어, 깜짝이야. 우리 집이 워낙 길다 보니까 사실 뻥이고 그냥 해봤어요. 뭐야, 어디 간 거야? 와 있어. 자, 그 다음은 찌온찌온 여기 혓바닥 내밀고 있어요. 여기 혓바닥에다가 손을 딱 걸쳐갖고 가는 놀이에요. 오. 일어나서 보여드릴게요. 일어나서. 이런 놀인데 재밌어요. 인사. 아, 인사 못하네. 여기 그냥 이렇게 해드릴게요. 슉.
슝슝. 짜잔. 이거 뭔지 아시는 분? 이거 겐다마라고 하는 건데 이렇게 해갖고 아 이거를 이렇게 해갖고 아 넣었어 넣었어. 자, 이 스티로폼 공을 이렇게 딱 해갖고 밑으로 내려서 딱 넣는 게임인데 이게 생각보다 어렵거든요. 이번에는 여기 손바닥에 있는 거를 아, 안 되네. 그냥 할게요. 에, 아, 아. 다시 막 하는 거부터. 그다음에 짜잔. 아, 맞다. 안 알려준 거 있다. 오늘은 오늘은 안경을 안 썼어요. 아, 앞에 안 보여요. 어? 삐삐머리. 써보세요. 자, 어, 가려서 죄송. 써보세요. 예쁘시네요. 아, 이렇게 써야지. 써보세요. 오, 잘 쓰셨다.
이집트 챌린지 아시나요? 이집트 챌린지는 모르겠지만 나는 사막에 갔다. 이렇게 잘 말아갖고 하는 게임은 아니고 해봤어요. 그냥 이렇게 돌도 말아가고. 잠깐만, 이거 어디서 많이 본 것 같은데. 정현이 실팽이! 제가 아는 친구 중에 정현이라고 있는데 걔 실팽이가 되게 비슷하게 생겼어요. 그냥. 정현아, 나 보고 있지?
은주이 어디 나갈 거야? 옷 입었어?
어, 아, 영상 찍고 있으니까.
진짜? 야, 이거 올릴 거야? 야, 엄마, 엄마 나오는 건 올리지 마라.
아, 엄마 나오는 거 올리는 게 아니고 엄마 모자이크 하면 돼.
아, 그래? 어, 그래. 엄마 모자이크 해줘.
엄마 아빠 나오는 거 모자이크 하면 돼.
우리 엄마 아빠 나온 거 모자이크 해줘.
끈, 끈, 끊어졌어. 그 엄마 나오는 거에다가 이모, 이모티콘 같은 거 크게 하나 붙일게.
응? 응.
아무튼 아, 겐다마. 야야야야야야야. 어, 쭈울쭈울. 여기다가 이거를 올리면 어? 오, 모양 싱크로율 백 퍼센트. 아니다, 싱크로율 천 퍼센트. 허허, 신기하구만. 아, 벗겨드릴게요. 아, 잘못 썼다. 이렇게 쓰셔야 돼요. 하얀색이 당신 쪽으로 보이게. 이렇게 생긴 걸 당신 얼굴에 씌우신다 보면 됩니다.
뭐야, 왜 이렇게. 아, 여러분 신기한 사실 알려줄까요? 짜잔, 지금 패드로 찍고 있는 건데 패드가 한 개 더 있어요. 이게 옛날에 찍던 거고요. 어, 여기 보이시나요? 자, 이 아이패드를 켜서 허허, 보인다, 보인다. 바이.